보통 한 달 정도가 되면 한 달 동안은 해방감을 느끼지만 한 달 후부터는 여러분들이 조금씩 궁금해지기 시작해요. 그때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가짜 타이밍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직도 나를 잊지 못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직접적으로 연락을 할 수도 있고요. 상대방은 여러분들과의 재회를 원해서 연락을 하는 게 아닙니다. 보통 한 달 차 때 연락이 오거나 연락이 오게끔 유도를 하는데 그 순간이 가장 위험한 순간입니다. 그때 상대방이 연락이 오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연락이 왔을 때 여러분들께서 그 연락을 받고서 상대방한테 나도 너가 보고 싶었다. 나도 네가 그리웠다. 이런 얘기를 보통 많이들 상대방의 연락에 무너져서 내 마음, 내 감정을 상대방한테 표출을 합니다. 그때 상대방은 여러분들의 전남친이나 전여친, 여러분들의 아, 이 사람이 아직도 나를 못 잊었구나. 이 사람은 아직도 내가 원하면 언제든지 만날 수 있는 그런 사람이구나. 그걸 바로 인식한 순간부터는 다시 확인하고 여러분들 밀어내게 됩니다. 그때 여러분들께서 두 번 또 상처를 받는 거예요. 그러면 재회는 점점점 더 길어지게 되는 거예요. 단기가 될 것도 장기가 된다는 얘기죠. 여러분들에게 여지를 남기는 행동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절대 흔들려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또는 어떤 분들이 그런 분들이 있어요. 지금 이 사람이 연락을 나한테 해달라는 신호예요. 이 사람이 나에 대해서 카톡 프사라든지 추억의 사진을 올렸어요. 이거 나한테 연락이 오라는 신호예요. 저는 그렇게 말립니다. 연락 절대 하지 말라고. 그런데 꼭 그 순간에 그 유혹을 이겨내지 못하고 꼭 연락을 합니다. 그리고 재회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재회가 됐다 하더라도 금방 상대방은 이 사람이 날 좋아하는 걸 알거나 목적성을 좀 달성하고 나서 또 안정기에 들어서면 또 밀어낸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의 소중함을 충분히 느끼고 나서 충분히 공백기를 갖고 나서 다시 만나야지만 그게 진짜 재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감정을 상대방이 알게 되면 아, 이 사람은 역시 나를 지금도 좋아하는구나. 안심을 한다니까요. 재회는 그 상대가 나를 궁금하게 만들어야 돼요. 내가 상대방을 궁금해할 게 아니고 상대방이 쟤는 나를 잊었나? 쟤는 나를 완전히 놓아버렸나? 이게 궁금한 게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이 없는 소중한 시간을, 여러분들이 없는 이 빈자리를 충분히 느껴야지만, 그리고 내가 원할 때 언제든지 만날 수 없는 사람이라는 걸 느껴야지만 온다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반대로 생각해 보시겠어요? 여러분들께서도 상대방을 내가 원할 때 언제든지 만날 수 있는 그런 상대야. 그리고 내가 언제든지 재회할 수 있는 그런 상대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지금 헤어진 순간에 그 상대방이 이런 이별들이 힘들까요, 과연? 내가 원할 때 언제든지 재회할 수 있는 상대, 내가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 음식, 배 안 고파요. 내가 언제든지 할 수 있다 생각하면 결핍이 안 느껴져요. 재회는 결핍을 느껴야 돼요. 고통을 받아야 돼요. 힘들어야 돼요. 내가 없는 빈 시간 동안에 나의 빈자리를 느끼고 나 때문에 힘들어도 보고 상실감도 느껴보고 그 사람한테 까여서 트라우마, 그리고 그 자극을 좀 받아야 나의 소중함, 그리고 내가 매력적인 사람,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걸 깨닫게 만드는 시간이란 말이죠. 상대방이 절실해졌을 때 여러분들이 상대방의 손을 잡아주셔야 돼요. 그것도 그냥 잡는 게 아니고 생각해 볼게 라고 하면서 조금 약간은 상대방을 좀 내가 당한 만큼 좀 100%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60%, 한 70%, 80%는 좀 상대방도 좀 내가 힘든 만큼 힘들어야 되지 않겠어요? 상대방은 한 달 동안, 그리고 길면 두세 달 동안은 안 힘들다니까요. 여러분들이 진짜로 상대방을 끊어냈고 상대방한테 내가 나한테 연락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진짜 끊어낸 것처럼 내가 진짜 상대방을 속일 수 있어야 상대방이 아 진짜 끝났구나를 인식하면서부터 상대방은 1일차가 돼요. 여러분들은 헤어진 직후에 이별 1일차지만 상대방은 여러분들이 끝낸 순간부터, 그걸 인식하는 순간부터, 그때부터가 이별 1일차인 거예요. 재회는 상대방이 없어서 힘들어야지만, 다시 볼 수 없어야지만, 진짜 끝난 것 같아야지만 재회가 된다니까요. 정말입니다. 이걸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머리에다가 새겨놓으셔야 돼요. 상대방한테 내가 먼저 연락해서 상대방한테 내가 티 안 났어요. 저는 연락만 했어요. 염탐했는데 몇 번 안 했어요. 요게요, 상대방은 그게 다 영양분이 돼요.
힘들다가도 조금 힘들어지다가도 여러분들이 염탐하는 모습 보고 여러분들이 뭐 한두 통 전화하면은 그 사람들은 다 눈치가 그 사람들도 있어요. 결핍을 느끼는 순간에 아, 아직도 이 사람은 나를 좋아하는구나. 나 이제 괜찮아. 마음이 편해진다니까요. 정말로. 정말로 상대방과 여러분들이 재회를 하고 싶으면 여러분들은 진짜로 상대방을 끊어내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끊어내세요. 연락이 와도 늦게 답하거나 아니면 차라리 씹어버리세요. 읽지 마세요. 읽더라도 한 2, 3일 뒤에 읽으세요. 첫 번째 상대방의 연락은 굉장히 천천히 답해야 되고요. 내가 굉장히 너를 완전히 잊은 것처럼 마음을 편안한 상태로 상대방을 대하게 되면 어쨌든 내가 상대방을 안 좋아하는 것처럼 대해야 돼요. 상대방한테 불친절하게 대할 필요는 없지만 내가 그렇다라고 해서 너무 뭐 상대방을 궁금해하면서 특히 뭐 여자친구 생겼어? 남자친구 생겼어? 이런 걸 절대 물어볼 필요성이 없다라는 겁니다. 상대방을 궁금해하지도 말고요. 상대방이 어떻게 지내는지 그런 것도 물어보지 마세요. 그냥 내가 여자친구가 생겼는지 내가 남자친구가 생겼는지 상대방이 나를 궁금해해야 됩니다. 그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만큼 상대방도요. 내가 진짜 끝냈을 때 상대방이 나를 그제서야 궁금해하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다? 한 달 차 때 또는 두 달 차 때 상대방한테 먼저 연락이 왔어도요. 여러분들께서 반응하지 말고요. 반응을 해주더라도요. 천천히 반응해 주시고요. 그리고 상대방과 소통을 시작할 때도요. 내가 상대방을 좋아하는 티가 안 나야 되고요. 내 감정을 상대방한테 숨겨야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마음을 최대한 속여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힘든 거 알아요. 이게 사람이라는 게 좋아하는 마음을 감춘다라는 게 정말 힘든 거예요. 내 마음을 컨트롤할 수 있어야지만 재회도 가능하고요. 연애할 때도요. 어느 정도 균형이 맞아야 됩니다. 연애는 균형입니다. 균형. 내가 이만큼 좋아하면 상대방은 당연히 밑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연애는 시소 같은 겁니다. 내가 이만큼 좋아하면 상대방은 덜 좋아하게 되고요. 상대가 나를 이만큼 좋아하면 나 또한 덜 좋아하게 돼 있어요. 항상 수평을 이루어야 돼요. 항상 연애는 수평을 이루어야 됩니다. 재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많이 좋아하는 감정을 알게 되면 상대방은 안 힘들어요. 내가 완전히 끊어낸 것처럼 해야 상대방이 여러분들의 소중함을 깨닫고 여러분들의 가치를 깨닫게 돼서 그때부터 1일차가 돼서 여러분들을 그리워하고 힘들어하는 시간들이 찾아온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상대방의 에너지를 충전시켜주는 충전기가 되지 마세요.
AI 충전기 같아. 진짜 제발 좀 그만 좀 충전해 주라고. 알겠죠? 네. 상대방도 여러분들한테 배터리 방전돼서 힘들어서 저 충전 좀 시켜주세요. 저 밥 좀 주세요. 너무 힘들어요. 괴로워. 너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네가 너무 보고 싶어. 이런 말이 나오게끔 여러분들께서는 상대방의 감정을, 상대방이 나의 감정을 알게끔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속이세요. 아시겠죠? 재회는 내가 끊어내는 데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내가 끊어낸 것처럼 진짜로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 있으며 상대방은 그때부터 힘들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때 상대방이 여러분들한테 당기는 행동을 하거나 자극하는 행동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절대 그 행동에 반응해서는 안 돼요. 내 감정이 드러나서는 안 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상대방의 감정, 그러니까 나의 감정을 상대방이 알지 못하게끔 상대방한테 내 감정을 속이는 걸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상대방이 여러분들의 소중함을 느끼기 전까지는 웬만해서 먼저 연락하지 말고 좀 버텨보자고요. 그리고 상대방도 아, 이 사람이 나를 진짜로 끌어냈구나, 끝났구나, 이별을 경험하는, 그리고 진짜 힘든 그 상황을 여러분들이 느낀 것처럼 상대도 느끼게 해주자고요. 그래야 여러분들도 조금 통쾌하고요. 좀 상대방도 좀 힘들어 봐야 돼요. 진짜. 여러분들만 힘들 수는 없잖아요. 억울하잖아요. 안 그래요? 재회는 균형이 항상 되게 중요합니다. 자, 내가 힘들면 상대방한테 재회가 돼도요, 항상 서운한 감정을 갖고 있는 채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나를 진짜로 좋아하고 나 때문에 힘들어 본 그런 모습을, 나한테 힘들어하는, 나한테 절박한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도 좀 봐야지 재회가 돼도요, 서로가 잘 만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지금 목적은 뭐냐? 내가 상대방을 힘들게 하는 게 목표다. 언제든지 만날 수 있는 사람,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 음식, 언제든지 놀 수 있는 친구는 가치가 떨어집니다. 희소성의 가치처럼 여러분들은 귀한 다이아몬드 같은 존재가 돼야 돼요. 다이아몬드가 흔하면 다이아몬드가 아닙니다. 그리고 명품은 흔하지 않는 거예요. 이런 흔한 존재가 되시면 안 돼요. 매달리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가치를 항상 유지하십시오. 힘들어도 식사 꼭 하시고요. 여러분들의 이 헤어진 기간 동안에는 뭐를 한다? 가치를 올리는 시간을, 그리고 열심히 나의 프레임을 올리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피부 관리하고요, 운동하고요. 네, 오늘 하루하루를 멋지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랑의 징검다리 TV의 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